아! 아, 스킬 안 맞았지만
줄 수 있을지 생각.
구도가 이 그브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냥 일 렙부터 라인 쭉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라인 계속 밀어버린 다음에 라인 push push push하고 약간 주변 돌아다니는 식으로 플레이를 좀 많이 합니다. 일 레벨 은근히 그브가 이 스킬 쓰고 들어오면 좀 카시 입장에서 많이 까다롭기 때문에 그냥 이 구도는 카시가 아이템이 나올 때까지만 버티면 돼요. 그냥 굳이 뭐 할란다, 하려고 하는 느낌보다는 그냥 뒤에서 안전하게 파밍 해준 다음에 나중에 무난하게 그런 레벨 육 찍어버리게 되면 나쁜 상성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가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게요.
폭력은 늘 남자가.
그리고 딱히 마순팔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상대편을 때려봤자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없어요. 그냥 이럴 때는 카시가 이 스킬을 통해 상대를 맞춰봤자 그렇게 많이 이득으로 다가오지 않거든요. 그냥 이건 라인 좀 최대한 아껴주면서 나중에 이 레벨 찍은 다음에 Q 스킬 맞춘 이후 딜교환하는 식으로 진행해줄게요.
모든 문제 기회가 도사리고 있.
딱 봐도 씨에스를 먹었을 때 많이 손해가 있는 이런 웨이브는 최대한 버려주면서 안전한 파밍을 해주고 있고, 그브가 이렇게 가까이서 평타를 때리게 되면은 이 산탄총이라고 해야 되나? 저 총 데미지가 뭉쳐서 들어오기 때문에 라인을 좀 더 빠르게 밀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플레이를 많이 하는 거예요. 우선은 이제 이 밀린 웨이브를 좀 천천히 받아먹어주세요. 이 라인을 빠르게 받아먹게 되면 라인이 밀려버리기 때문에 그브가 아까처럼 라인을 편하게 밀 수 있다 보니까 좀 까다롭거든요. 이제 이러고 나서 상대 씨에스 받아먹으려고 할 때 Q 맞추게 되면 이제부터는 데미지가 굉장히 강한 데다가 저 미드 그브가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는 그런 상성이 나오면 좋은데 같이 맞딜교환하게 되면 생각보다 그렇게 초반에 강하지 않습니다.
나한테 빠지셨나?
그래서 상대가 막타 먹으려고 할 때마다 이렇게 Q 맞추고 딜교환하게 되면은 제 입장에서 나쁠 게 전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이제 라인은 최대한 밀려버리면 안 돼요. 라인 밀려버리게 되는 순간 바로 지옥이기 때문에 메이지들은 항상 말하지만 라인 밀어버리게 되면 좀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라인 당겨준 이후에 천천히 안전하게 파밍해준 다음 중후반 바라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은근히 근데 유지력이 괜찮네? 뭔가 생각보다 유지가 잘 된다.
자기야, 침착해.
아, 늘 하던 대로 메이지들은 안전하게 라인 받아 먹읍시다. 원래 이거 어? 이제 여기서부터 막 이런 거 하거든요. 라인 밀어버린 다음에 이쪽에 있는 바위게 막 혼자 먹고 막 이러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그거 할 것 같긴 해요. 이미 먹고 왔는 것 같은데? 와 씨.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야무지게 먹고 왔네. 양쪽 바위게 있던, 이런 식으로 막 이딴 식이 된다. 이런 식으로 먹더라고요. 야, 한 개 더 먹으러 간다. <laughs> 야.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아니 뭐야, 이건 반칙인데?
뭐,
잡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유 써가지고 최대한 상대가 플래시 못 쓰게끔 압박을 해준 다음에 정을 잘 마무리했고, 이거는 아마도 따지는 못할 것 같은데 친구야? 이럴 것 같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휴, 아, 알고 있었는데 내 말이 들리지 않았구나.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근데 괜찮아요. <laughs> 솔직히 내 라인 아니니까. 아, 근데 그래도 나도 마지막에 좀 더 잘했으면 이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나도 좀 뭔가 마지막에 못한 느낌이다. 근데 우선 이 구도가 카시가 솔직히 말하자면 지금 솔직히 더 손해볼 줄 알았는데 손해를 많이 안 맞고 이 그레이브즈라는 챔피언이 아이템이 나온 이후부터는 유지가 그렇게 잘 되지가 않아요.
보니까 좋아?
그래서 완전 나쁜 상황까지는 아니긴 해요. 워낙 카시가 중후반이 좋다 보니까 진짜 나쁘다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고, 우선 최대한 이젠 딜교환 좀 많이 피하지 않고 하시, 해주는 식으로 플레이 해줄게요. 최대한 라인을 밀리지 않은 선에서 계속 해줘야 됩니다.
감히 내게 등 돌리네.
라인 밀려버리게 되면 그때부터 그냥 바로 지옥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라인 한두 마리 살려주면서 타워 앞에서 라인 유지해줘야지. 워낙에 이 갱킹에 취약한 그런 친구다 보니까 이 라인 밀려버리게 되면은 진짜 말도 안 되게 허무하게 죽는 경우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 계속 유지해주면서 딜교환을 계속 많이 해줘야 돼요. 와드는 대충 하나 박아줄게요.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어차피 지금 깊숙하게 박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대충 박아줬고, 상대편 레오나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찬스다 보니까 이 라인 유지해주면서 천천히 파밍해줄게요. 항상 미드는 마음가짐은 그냥 파밍을 한 다음에 후반에 캐리한다 이런 식으로 가야 되지, 초반부터 그냥 내가 모든 걸 혼자 다 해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갱당이 죽어가지고 오히려 허무하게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대한 Q skill 맞춘 다음에 딜교환해주고 적정 거리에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적들을 가까이 난 더
이런 식으로 맞딜교환하는 챔피언이 진짜 카시가 이 단계부터는 정말 말도 안 되게 세기 때문에 이렇게 압박을 해주고 있고, 어, 한번 이 대일 한번 잡아볼까? 럼블 분명히 미드 근처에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긴 한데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대로 맞딜교환이 강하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상대가 사실상 이 그브라는 챔피언이 초반에는 좀 라인 유지가 되는데 아이템이 적정 단계 나온 이후부터는 사실상 한두 번 맞는 게 이 한두 방이 아니기 때문에 카시가 진짜 세요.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
이 버프된 다음부터. 그래서 이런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고, 최대한 mana랑 더블유 아껴주면서 상대가 오면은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구도에서 라인 푸시해주는 식으로 플레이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라인 관리를 진행을 했을 때 단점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 좀 당겨져 있기 때문에 웨이브적으로 많이 이득을 취하지 못하지만 안정적인 킬각 혹은 안정적인 딜교환각을 잡을 수 있다 라는 게 굉장히 장점이고요.
내 힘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네. 척추가 없다고?
우선은 아이템은 여기서 이제 연운을 구매해주도록 할게요.
필요 없어.
이제 연운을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한 이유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코어로 당장 이 템 누구죠?
그래.
대천사의 지팡이를 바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연운 스택을 빨리 쌓을 필요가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사백 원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마 내 생각에는.
그곳에 깊숙이 스며들 거야.
아이고야, 천천히 가봅시다. 천천히. 우선 상대가 지금 아래쪽 내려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라인 당길 필요가 없다 생각한 이유가, 이 라인을 밀고 움직여주지 약간 상대가 틈이 벌어지고 제가 먼저 라인을 밀 수 있는 상황에서 라인을 당기게 되면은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턴을 좀 버려버린 그런 느낌이 크기 때문에 라인 밀어준 다음에 최대한 주변으로 움직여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했고요.
내 깊
정글러랑 서포터의 위치가 파악이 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라인 타워 쳐주면서 최대한 스노우볼 그려줄게요. 그냥 이 단계부터는 카시가 Q 맞추고 이렇게 데미지 넣을 수 있는 상황에서는 그냥 데미지가 최강이에요. 최강.
날 떨쳐내기 힘들걸?
이만큼 강한 챔피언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상대가 사정거리가 짧기 때문에 나중에 중후반 가버리게 되면 제가 충분히 캐리할 수 있는 그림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급하지 않게 천천히 놔줄게요. 그리고 이 라인을 밀어주는 이유는 네, 상대가 이젠 집에 갔다 와서 미드를 찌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다 보니까 라인에 안 서있기 위해서 밀어주는 거예요.
나 물어.
어차피 솔킬각 잡기도 힘들고 이제 상대가 분명히 올라올 거기 때문에 먼저 밀어준 다음에 주변에서 낚시를 하거나 움직일 수 있는 찬스를 만들어주게 되면은 더 좋을 수가 있거든요.
눈에 보이는 걸 믿어봐.
이런 식으로 한 명을 잘 타겟팅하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이 럼블이 만약에 궁이 없었다고 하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왔을 텐데 아쉽게도 궁이 있다 보니까 완전 좋은 결과까지는 나오지 않았네요. 그래도 나이스! 궁 없죠? 궁 없는 그분은 매우 맛있다고? 아하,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이 궁극기가 없는 그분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약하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고요. 이제 카시가 이렇게 한번 풀려버리게 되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져요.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정말. 이게 초반에 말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챔피언인데 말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 나왔다 보니까 굉장히 좋아진 그런 상황이고, 이건 bottom wave를 받아먹는 것보다는 그냥 미드로 가는 게 라인 안 꼬일 것 같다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bottom보다는 미드로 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의 핵심은 최대한 미드 시야를 잘 먹어주는 거예요. 어떻게든 미드 시야 잘 먹어주면서 카시가 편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상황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고, 뭐 저런 거 한두 번 죽는다고 해봤자 크게 상관없습니다.
수많은 적 작은
그리고 플래시를 빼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지금은 레오나님만 먼저 올 수 있는, 레오나 먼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라인 밀어주면서 내가 만약에 갱킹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 와 라고 하면은 라인 밀 수 있으면 빠르게 라인 밀어준 다음에 라인 안 서 있는 게 핵심인 거예요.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그런 다음에 주변 시야 먹어주게 되면은 상대가 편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방심을 하게 되면 저희가 킬을 만들 수 있는, 봐봐, 이런 거, 이런 거 하거든요. 이런 거 그냥 맨날 이런 구도가 나와요. 항상 먼저 움직일 수 있는 구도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용 치는 거 무리인 거 같아. 얘들 하지 말자. 아, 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 방에 죽일 수가 있나?
발밑 조심해.
나이스.
혹시 내 거? 아, 기대했는데 그건 아니네.
내가 뭘 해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아, 근데 풀 잘 썼다. 다행이다. 어우, 잘못 눌렀어. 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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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보드 마우스 왜 이래? <laughs> 아, 다행이다. 그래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플래시가 있으면 이 타이밍 때부터 궁풀을 통해서 킬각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나오긴 하는데 약간 아쉽긴 하지만 완전 나쁜 상황까지는 아니다 라는 느낌이죠.
폭력은 늘 난잡하지.
우선 라인 적당히 제거해주면서 이제는 리안드리가 나오고 안 나오고 딜적인 차이가 굉장히 커요. 그렇다 보니까 빠르게 집에 갔다 와서 리안드리 구매할 수 있는, 손해를 안 보고 리안드리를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만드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잠깐만
지금은 그리고 미드랑 정글 시야가 그냥 완벽히 먹혀버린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 싸움 나면 안 돼요. 그리고 혹시나 싸움 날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템을 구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항상 근데 이 정글분들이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은 이런 상황에서 그냥 무지성으로 bottom ganking에 갈 때가 많아요. 전에 한번 미드 시야를 먹혀버린 상황에서 아무 생각 없이 저렇게 bottom ganking에 가버리게 되면은 상대편 미드가 무조건 백업을 먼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안 좋은 결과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갱킹을 할 때는 웬만해서는 적당히 상황을 보고 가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우선은 미드 시야 하나 먹어준 다음에 좀 라인 밀어주도록 할게요.
지켜보면서
럼블이 이렇게 되면은 bottom에서 큰 싸움이 일어났기 때문에 bottom으로 백업이 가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데다가 어중간하게 그냥 미드에 걸어서 갱킹을 온다고 하면 이 대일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이, 이 단계부터는 이 대일 이긴다는 마인드로 압박 좀 많이 해주겠습니다.
뭘 할지 뻔히 다 보여.
정글이 추박됐죠? 이런 식으로 압박해주면서 게임 굴려주고 있고, 아! 아, 리안드리아. 텔 타주면서 각 살짝 보도록 할게요.
날뛰고
아! 아, 스킬 안 맞았지만 뭐
잠깐 떠날
<clears throat> 아, 손목 이슈, 손목 이슈. 손목이 아파서 뭐 그래도 시도는 완벽했잖아요. 네, 좋은 플레이를 통해서 스킬을 만들어냈고, 다음 아이템은 이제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이 그 친구 가도록 할게요.
독살을 건드리면 곤란해.
우주의 추진력. 아, 네, 손목 때문에 오늘까지만 방송하고 영상 좀 많이 찍어둔 다음에 일주일 정도만 손목 재활 그 병원 다니면서 쉬다 오려고요. 이제 근데 사실상 근데 이런 구도가 나오게 되면 카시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플레이는 최대한 미드에서 이 대이 싸움 많이 해주는 거예요.
혹은 정말 다양한 형상으로 나타나지.
워낙에 이 대이 싸움이 많이 강한 챔피언인데 물리고 시작하면 그것만큼 약한 챔피언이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최대한 우주의 추진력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대이 싸움 유도해주면서 압박을 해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고, 이제부터 블루 제 겁니다.
저런 미개한 생물체가
이제 블루 먹어준 다음에 이제부터는 그냥 그거예요. 간단해요. 그냥 계속 라인 밀어줘야 돼요. 이제 이 정도 레벨이 됐잖아요. 이 정도 레벨 된 상황에 상대편 미드를 쏠겠다는 그런 식의 그림보다는 무조건 미드를 계속 먼저 밀어준 다음에 움직이고 주변 사이드에서 이득 보는 쪽에 게임을 굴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지금은 리신님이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라인을 빠르게 밀어버리게 되면은 라인이 가운데 형성이 되면서 갱킹을 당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나오다 보니 이 라인 천천히 먹어주면서 라인을 당긴 이후에 밀어주는 식으로 플레이하겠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 들어왔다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미드 근처에 있으면서 어떻게든 들어왔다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라인 나가지 말고 그냥 뒤에서 안전하게 받아먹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군 팀원들이 도와주러 오는 그 타이밍 때 다시 나가면 되는 거고요. 우선 여기서 그냥 Q로만 밀도록 할게요. Q로만. 어차피 Q로도 이제 라인 푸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 밀어줬고, 라인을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상대가 딱 봐도 온 위치 있죠. 이 그브가 나온 위치 쪽은 그냥 무조건 정글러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편으로 가거나 뺑 돌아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냥 이 친구가 나온 위치 그냥 거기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거기에 있다. 절대 나가지 않으면서 천천히 나오고, 이제 아군 팀원들이 왔다 보니까 이 라인 빠르게 밀어주면서 주변 시야 먹기 위한 움직임 취해줄게요. 이제 이쪽 주변 시야를 먹어주고 천천히 시야를 뚫어주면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사실상 여기선 싸움이 별로 나쁘지 않긴 한데 트위치가 좀 합력이 더블유, 아이고 야 플래시를 반응해버렸네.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어? 여기 <laughs> 아 그래도 위쪽에서 죽었구나. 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스펠 소모를 좀 많이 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우선 미드 라인 한번 다 밀어준 다음에 상대가 다시 한번 씨에스 받아먹을 때 움직이는 식으로 플레이 해줘야 돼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럼블의 위치는 아래에서 나왔죠.
보니까 좋아?
진짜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결국 상대편 정글은 정글을 먹고 움직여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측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우선은 지금은 확실하게 좀 상대편 정글을 빼먹어주면서 정글 성장을 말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식으로 플레이해주고 있고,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이렇게 씨에스 먹어준 다음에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저였으면 이거 확인하거든요. 아, 궁이 남아있었네. 확실히 좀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챔 숙련도는 조금 떨어지긴 한데 대충 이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적들을 가까이, 난 더
쭉쭉 밀어주면서 성장해주고, 그냥 이 라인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밀 수 있는 그런 친구잖아요. 라인 밀어버린 다음에 주변 오브젝트 싸움 계속 한다는 느낌으로 가면 돼요. 라인 이제 밀어주고 상대가 씨에스 받아먹는 타이밍 때 주변 시야 먹어주면서 게임 스노우볼을 천천히 굴린다 라는 느낌으로 가주면 되는 거고, 상대가 지금 미드 근처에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까 봐왔던 와드를 통해서 한번 이런 걸 낚아보고 싶은 그런 입장이긴 한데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이제 이 코어로 이 추진력이 나오게 되면은 그때부터 스토리가 또 달라져요. 이 친구가 추진력이 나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속이 굉장히 빨라지잖아요. 그 이속을 바탕으로 훨씬 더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많아지거든요.
척추가 없다고?
없어. 이용하고 그럼.
우선 군대 어그로 한 번 더 끌면 밴입니다. 진짜 말했죠. 어그로는 재밌는 거 아니면 끌지 말라고. 빨리 석고대죄 하시면 저분은 살려드릴게요. 룬은 정복자요, 정복자.
날 떨쳐내기 힘.
우선 이제 이렇게 일 차 타워가 깨져버리게 되면은 사실상 이 구도는 굉장히 좀 통일되거든요, 통일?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무조건 미드 먼저 미는 쪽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도가 나오게 돼요. 아까 봤던 것처럼 미드를 먼저 미는 쪽이 자연스럽게 미드 근처에서 움직일 수 있는 구도가 나오게 되고, 그러니까 미드 근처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건 즉 사이드에 갈 수 있는 권한이 상대편에게만, 그 미드를 민 쪽에만 주어지는 그런 상황이 나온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미드 민 쪽이 주변 사이드 전체적인 맵을 조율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우선 미드 좀 밀어주면서 추진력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추진력을 좀 최대한 빠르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고, 그 전에 시야 작업 완벽하게 해둔 이후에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이제 이러고 제가 사이드 가져와야죠. 트위치는 미드로 가고 제가 사이드 가주는 식으로 해야지, 해야지. 미드를 먼저 민 쪽이 먼저 움직일 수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무조건 사람이 많은 쪽이 미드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bottom이 미드로 가는 거예요. 막 프로신 단계에서 미드로 많이 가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인 거예요.
색깔이 하는 시작돼.
아, 포기하지 말지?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봐봐요. 지금 보이시죠? 미드를 먼, 방 보시면 저희가 싸움이 좀 불리하게 시작했던 이유가 미드를 먼 쪽에서 먼저 움직임을 취하니까 상대가 더 많은 인원수를 바탕으로 게임을 굴릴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나오게 돼버렸고 저희 입장에서 좀 불편한 싸움이 열려버린 거예요.
발목질 시작되지.
그래서 제가 항상 말했다시피 미드를 먼저 밀려고 한 이유가 저희가 지금 방금 미드를 안 민 상황에서 천천히 게임을 간 상황이었잖아요. 저희가 천천히 갔기 때문에 상대가 좀 더 빠르게 합류할 수 있었고 손해를 볼 법한 상황이 나왔지만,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이게 싸움 자체가 상대가 좀 무리해가지고 한 명을 자르고 상황, 자르고 시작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엄청 나쁘지도 않았다는 거죠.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곧 돌아올게. 내가 뭘 줄 수 있을까?
상대편이 지금 텔포가 전부 없는 걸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브가 텔포가 있긴 하지만 그분 오면 제가 일 대일 이길 수 있어요, 이제는. 그렇다 보니 라인 한 개 밀어주고 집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는 추진력이 나오게 되면 어떤 그림이 나오게 되냐. 이속이 굉장히 빨라져요. 한 십삼 렙 단계에서 이속이 한 사백십까지 제가 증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백십까지 증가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신발을 산 챔피언들이 거의 사백십 정도 가까이 돼요.
사라지진 않아.
보시면 이렇게 사백일 정도 가까이 되는데 이거를 구매를 하게 되면은 어, 아직은 삼백, 아, 봐봐, 봐봐.
폭력은 늘 난잡하지.
이속이 진짜 빨라집니다. 체감할 정도로. 오, 깜짝이야. 놀랬네. 이거를 제가 <laughs> 한번 실험을 해본 다음 말씀을 드린 거다 보니까 좀 확신있게 말할 수 있었는데 약간 당황할 뻔. 티어 마스터 삼백 점 구간입니다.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아니, 이 약간, 어? 아직 동심을 잃지 않은 성인 잼민이들이 그냥 어지럽다니까 정말?
아, 이거 텔 타지 말걸. 텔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잭사인 줄 몰랐네. 이런 거 살짝 한번 대기해볼게요. 어차피 지금 제가 밀 수 있는 라인이 없기 때문에 살짝 한번 대기를 해보고, 지금 top이 헤르메스를 구매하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궁극기를 맞추기만 하면은 충분히 녹일 수 있는 데미지가 나오다 보니 한번 은신을 해보는 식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는 식으로 진행을 해줄게요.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일 대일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top들이 이런 거 못 참잖아. 아까 얘기했던 대로 데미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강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킬을 만들 수 있었고, 사실상 이제 저희가 바론 가는 타이밍 때 두 명을 잘라낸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식의 바론 버스트가 가능하겠네요. 워낙 바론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가는 시야만 주의해주면서 시야 먹어주고 바론을 치는 식으로 플레이하게 되면은 많이 유리한 상황이 나오게 될 것 같고, 이 카밀은, 카밀은 견제하는 식으로 하면 좋죠. 어차피 럼블님이 아까 bottom에서 플래시를 쓴 상황이기 때문에 어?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성되지.
저 왜 안 뺐어? 이거 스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어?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야, 진짜 위험할 뻔했다. 아니, 실버삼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야, 보여주나? 좋아요. 아하, 이 프리딜 트위치는 막을 수 없거든요. 황족 간다. 한입 줘라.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그냥 이미, <laughs> 이미 그냥 절대 질 수가 없는 조합이다 보니까 솔직히 뭐, 너무나 유리한 상황이고, 이제 여기서의 정답은 카신을 할 수 있는 운영이 굉장히 많아요. 사이드로 강하기 때문에 사이드로 밀어도 되고, 아니면 진짜 미드에 한타를 합류를 해서 한타를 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우선 지금은 상대가 이렇게 이니시가 레오나밖에 없는 상황이고 저희가 거리를 조절하면서 게임을 굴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원하게.
그러면은 사이드 다 먹어주고 일삼일 운영을 오랜만에 해보는 식으로 플레이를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이거 웬만해서 안 지거든요, 그냥 이 구도? 상대가 들어온 타이밍 때 맞춰가지고 W만 잘 쓰면 돼. W만. W만 진짜 막 함부로 던지는 거 아니면은 이 고수카시와 하수카시의 차이는 W를 잘 쓰냐 마냐이거든요. 근데 우선은 지금 이 대일은 좀 그러니까 집에 갔다 와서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잠깐 떠나.
다음 아이템은 여기서 뭐 사실상 방템을 가야 되는데 사코올은 이 정도 아이템이 구비가 되면은 딜적인 부분에서 절대 부족하지가 않아요.
보니까 참
그래서 상황에 맞게 내가 만약에 kiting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야 라고 하면 리안들이 가는 거, 아, 라일, 아일라이 가는 거고, 만약에 그냥 좀 조나로 한 방에 들어온 챔피언들이 많아 라고 하면은 그때는 조나를 가는 식으로 하는 거죠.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이거는 카밀을 저기로 보낸 이후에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일삼일을 좀 굴려주는 식으로 플레이 해줄게요. 상대가 돌려깎기 진짜 편한 챔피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돌려깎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거 아이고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미드 한타 괜찮나? 어, 은신 잘했네.
한타를 한 번 더 할 것 같긴 한데 그냥 조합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지기가 힘드네요.
죽어서도 날 잊지
어, 뒤 한번 뒤돌 것 같더라. 아, 맛있어. <laughs> 이게 솔방울탄을 치려면 이렇게 한번 돌아봐야 되거든요. 그거 노린 거예요. 한번 쳐다봐야 되는데 그거 하는 거예요, 그거.
이리 와서 내 몸을 만져.
끝났죠? 이대로 게임이 끝났고 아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이 맛이거든요, 사실은. <laughs> 마지막으로 딜량 한번 볼까? 어... 내가 제일 잘했으니까 나에게 주는 명예. <laughs> 역시 어 좋다.